역사로 꽃피운 도시 경주의 역사를 다시 읽어보는 경주 역사로 보다, 한국일보 김광원 기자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노인 일자리네요.
예, 어, 노인 일자리라고 하면 이게 최근에 나왔다고 다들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역사에도 특별한 노인 일자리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역사 속에 노인 일자리라는 말씀일 텐데 노인에게 특별히 어떤 일자리를 제공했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예.
예, 어느 시대에서 과연 어떤 일인지도 궁금해요.
어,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왕입니다.
왕.
그리고 신라의 제도입니다.
네.
그 신라 왕의 호칭 중에 이사금이 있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대상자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 왕권을 주는 제도였습니다.
어, 대상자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 왕권을 주는 제도 이사금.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일치하는 건 아니지만 뭐 분명 노인 일자리는 많은 것 같아요.
예. 그 중에 오늘 주인공은 경주 천마총의 주인입니다.
어,
천마총은 소지왕이 주인이라는 가설도 있었는데요.
네.
지금은 잠정적으로 지증왕의 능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천마총 하면 천마도가 나온 무덤이잖아요.
예, 예.
예, 볼 때마다 정말 아름다운 그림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예. 그 현재 노인 일자리에 참여하는 나이가 육십 세 이상입니다.
네.
그 지증왕이 사백삼십칠 년 출생인데요. 오백 년에 왕이 됐거든요.
네.
그 계산해 보면 육십을 넘긴 나이에 왕좌에 올랐습니다.
음.
그리고 오백십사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칠십 대 중반까지 왕권을 행사했습니다.
네. 아우, 멋집니다. 뭐 평균 수명으로 계산을 해보면 한, 어, 지금의 한 구십 세 이상의 나이에 왕조에 올라서 백 세 넘도록 멋지게 통치를 하신 게 아닐까요? <laughs> 예.
네, 정확합니다. 그 신라의 노인 일자리의 성과는 정말 대단합니다.
네.
이 지증왕의 업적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우선 지증왕은 순장 제도를 없애버렸습니다.
예. 오, 순장은 뭐 신라가 가야를 압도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였을 테고 또 정말, 어, 어떻게 생각해 보면 무시무시한 <laughs> 그런 풍습을 이분이 없애버렸군요.
예, 예. 그 뭐 서민들의 열렬한 환영을 받았겠죠.
네.
그 이 당시에 또 신라는 사로, 뭐 사사, 신로, 선화, 서야 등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네.
이걸 신라로 통일했습니다. 그러니까 국호를 명확히 한 거죠.
음.
그리고 왕이라는 칭호를 처음으로 사용했고요.
네.
농사를 장려해 우경법을 또 시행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 네.
또 지방제도를 정비해서 중앙의 권력이 지방까지 미치게 한 것도 지증왕입니다.
와, 정말 뭐 이렇다 할 업적은 다 기록을 하신 분이네요.
예, 그 놀랄 부분이, 예,
예. 나라의 뭐, 어, 나라의 기틀을 안정시켰다고 해도 되겠어요?
그렇죠.
놀랄 게 더 있습니다.
네.
아주 익숙한 사-, 역사인데요.
네.
지증왕 때에 이사부 장군이 울릉도를 복속시켰습니다.
네. 오.
우산국 정벌 이후에 해적의 침입도 대폭 줄었다 이렇게 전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증왕 시대에 신라의 해군력이 매우 좋아졌다 이렇게 보입니다.
와, 대단한 분이시네요.
예, 예.
예, 정말 치적이 많은 것 같고 그 시대에 또 왜 이분의 무덤에 그토록 멋있는 천마를 그려서 함께 묻었는지 이해가 이제서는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정말 업적이 대단합니다.
예.
그 지증왕은 의욕이 대단하, 대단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 기록을 보면요.
그러네요. 예.
체격이 건장하고 힘이 셌고 담력이 컸다 이렇게 전합니다.
예. 와, 얼마나 멋있었을까요? <laughs> 젊은이 못지않은 의욕으로 신라를 몇 단계 더 업그레이드한 그런 훌륭한 어르신이었던 것 같고 또 천마총이나 지증왕의 역사는 너무 익숙한데 새로운 측면에서 보니까 정말 어, 재밌기도 하네요.
예, 예. 그런데 보면 그 시대와 비교해서 지금은요, 나이에 대한 부정적 편견이 너무 많습니다.
음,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저는 은퇴라는 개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가만히 뜯어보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은퇴는 이십 세기에 발명됐습니다. 그러니까 십, 아, 백 년도 안 된 저는 발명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오, 은퇴는 이십 세기에 발명한 어, 개념이다. 은퇴가 발명된 개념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 은퇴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요, 당시 노동자들 중에 은퇴 나이까지 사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네. 어,
이게 은퇴 나이가 평균 수명에 가까웠거든요.
그렇죠.
은퇴 이후 걱정한다 이런 게 무의미했습니다.
음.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대에 수명이 늘어나면서 은퇴 이후의 삶이라는 게 생겨났거든요. 은퇴하고 나서 이제 십 년, 이십 년 그렇게 살게 된 거죠.
아. 네. 예, 맞아요. 칠십 년대만 해도 옛날 이야기인 것 같고 지금은 뭐 평균 연령이 훨씬 높아졌잖아요.
예. 얼마 전에 보니까 우리나라 여성의 평균 나이가 구십 세를 넘었다고 나왔더라고요.
어, 네.
그 이분이 만약에 공무원으로 일했다고 하면 직장 생활을 한 세월과 은퇴 이후의 세월이 거의 맞먹습니다.
어, 그러네요. 그렇게 보니까 또 은퇴가 정말 어, 예전에 아주 낡은 그런 제도가 아닐까 하는 느낌도 들어요.
예. 은퇴 이후에도 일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죠.
아우, 많죠.
지난, 예, 예.
예.
지난주 신문 보니까 뉴 실버 인재 이래가지고 육성하자 뭐 하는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은퇴 이후에도 이제 뭐 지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계시기에는 아우 아깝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또 저출산 시대니까 그래서 또 이런 은퇴 이후의 세대를 다시 일터로 뭐랄까요 불러들이는 건 정말 필요한 일이 아닐까 싶어요.
예, 맞습니다. 그 은퇴 연령을 특정 나이대로 고정하는 건 이십 세기의 전통입니다.
네.
그 이십 세기라는 시기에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네.
은퇴 연령이라는 특정 나이를 중심으로 모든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또 수십 년 동안 고착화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생생한 사람을 은퇴 연령이라는 고정관념 때문에 자신의 전문 분야 밖으로 이제 내쫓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뭐 건강이나 인지력에 따라서 맞는 업무를 조금 다르게 하면 조절하면 될 텐데 이건 정말 인재 낭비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어, 정말 맞는 말씀이고 공감이 됩니다. 설득력이 있고요. 또 인류 최고의 노인 일자리 제도인 신라왕을 다시 놓고 보자면 그 어떤 젊은 피보다 훌륭한 성과를 낸 거잖아요.
예, 정확합니다. 그 이십 세기에 발명되어서 뭐 수십 년 사이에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로 구닥다리가 되어버린 은퇴라는 개념을 이제 좀 폐기하거나 아니면 대폭 수정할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 말씀하셨듯이 저출산 상황을 생각하면요. 어르신 인재들이 노동력 부족의 폐해를 극복시킬 수 있는 근본 자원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생각의 발상이 아주 신박한데요.
<laughs>
<laughs> 대한민국이 던진 질문을 천오백 년 전에 신라가 답을 했구나 이런 느낌도 들고요. 오늘은 또 어떤 노래 같이 들어볼까요?
어, 깊은 밤을 날아서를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소재가 젊은 노인과 천마도였죠.
네. 예.
어, 그런 이야기들과 제일 어울리는 노래 같습니다.
어, 저는 뭐 나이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내 나이가 어때서 뭐 요 정도의 노래를 <laughs> 선곡하시지 않았을까 했는데 아, 역시 예, 기자님 대단하십니다.
예.
반전 끝까지 반전이었고 이문세 깊은 밤을 날아서 함께 들으면 될까요?
예, 예.
네, 오늘 뭐 노인 일자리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전 사실 노인이라는 단어를 쓰기가 어른들에게 죄송하다 하는 생각을 해보기도 했는데 삶의 지혜와 연륜으로 건강한 어른들이 참 많이 계시잖아요. 노인이라는 단어보다는 지혜가 있는 어르신들을 함께 예, 그렇게 살아가는 사회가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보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일보 김광원 기자가 전해준 경주 역사로 보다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